안녕하십니까. 경남스포츠산업육성지원센터 나이야가라 팀 팀장 김민주입니다. 경남 어르신 신체 면역 강화 첫 번째 프로그램 릴레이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가위바위보, 와, 빠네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가위바위보.
자, 이 프로그램은 어르신들께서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가위바위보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 이기고 지는 것도 판단하기 때문에 인지능력 향상에 많이 도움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가위바위보, 파란색, 파란색, 주황색, 가위바위보, 주황색, 연두색, 연두색, 가위바위보,
자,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릴레이 가위바위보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파란색,
여기 보시면 칼라콘을 중간에 넣어가지고 앞에 있는 가위바위보 해주는 사람이 지시하에 색깔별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주황색, 가위바위보, 주황색, 연두색,
그러면 그 판단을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직접적으로 색깔을 어디로 이동해야 될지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인지능력 향상에 도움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위바위보, 파란색, 연두색, 가위바위보,
자, 오늘 보여드린 경남 어르신 면역 강화 프로그램 첫 번째 시간 릴레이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어르신들께서 인지능력 향상 및 유산소 운동에 충분히 도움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더 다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뛰어, 뛰어, 뛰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감사합니다.